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인트로 영상이 없어서 잠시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듀랑고 컨텐츠 뭐할까 생각하다가 그냥 제 면상을 꾸며봤습니다. 제 면상 컨텐츠. 오케이. 솔직히 오늘의 컨텐츠는 뭐냐면 제가 티스톤이 갑자기 많아졌어요. 티스톤이 갑자기 많아졌어. 티스톤이. 그래서 섬 장터에서 좋은 동물도 사고 좋은 무기도 사보겠습니다. 쇼핑 컨텐츠. Are you okay? 자, 스밀로돈류. 오케이. 뭐야, 없어? 아니, 스밀로돈 추천해줘가지고 스밀로돈 살랬는데 없네요. 야, 왜 이렇게 비싸 다이어울프가. 야, 저건 아니지. 야, 여기 시세가 왜 이렇게 빡세냐? 어? 새로운 동물 친구를 만나보려 했는데, 아하, 이거 빡세다 빡세. 야, 해놨고. 야, 이거 나쁘지 않다. 53짜리. 아, 53은 내가 못 쓰잖아. 53 쓸 수 있나? 아, 이거 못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잠깐만. 이거 말고 무기나 사자. 무기. 활! 활, let's get it! 어떤 활이 제일 좋을까요? 나 비싼 거 사도 돼. 명품 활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겹활. 와, 지리고 지리고요. 25,000원. 70,000원이 있기 때문에 써도 괜찮습니다. 아, 이거 뭐 상하이 두겹활. 와, 좋아요. 잠깐만. 이 두겹활이 존나 좋다는데, 잠깐만. 60? 나 60짜리 못 끼죠, 여러분. 52짜리 5,000원? 지금 내 활이 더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두겹활이 좋다는데, 두겹활. 두겹활이 없네요. 야, 60짜리밖에 없어, 두겹활. 석궁? 석궁도 존나 쓰기 좋대요, 여러분. 쇼핑남, 쇼핑남, 쇼핑남. 난 솔직히 어떤 게 좋을지 모르니까. 뭐야, 메시지 뭐야. 구독해서 저도 통화소 되면 많이 도와드릴게요. 야, 지금 도와줘. 야, 지금 도와줘. 컨텐츠 없어. 컨텐츠 없어. 지금 어디야? 빨리 만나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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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rry up hurry up. 야, 매머드 잡자, 매머드. 야, 매머드 잡자. 야, 나 지금 컨텐츠가 없어. 지금 빨리 도와줘. 제발 제발. 빨리 좀 빨리 좀 빨리 좀 빨리 좀 빨리 좀 하네. 저 이거 랩이 안 돼요. 오늘 망했다. <laughs> 야, 일단 어떡해 어떡해. 어허, 컨텐츠 있어요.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농담을 한 말입니다. 제가 오늘 밥 먹을 때 막 컨텐츠 생각하고 있었는데 컨텐츠가 생각이 안 나요. 네. 그래서 오늘은 좀 또 나 지금 망함, 방송 망함. 컨텐츠 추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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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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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씨발, 할 건 욕했다. 아, 뭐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야, 일단 떠나야 돼. 자, 항구로 가자. 항구로. 일단 컨텐츠가 없다고 몇 번을 말하냐. 컨텐츠가 없다고 지금. 미안하다. 너한테 짜증냈다. 미안하다. 너한테 짜증내면 안 되는데 난 해야게 방송이 망하면 화가 납니다. 야, 툰드라 해역 가서 새로운 동물들 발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정? 이거 인정. 오케이. 야, 5분 지질 쌌는데 죄송합니다. 야, 5분 지질 쌌다. 그래도 내가 말로 잘 버텼잖아. 응? 인정? 야, 여기 근데 내가 했던 데 아니냐? 여기 가서? 그냥 이거지. 어떤 공룡을 잡아보았습니다. 게이득. 어때요? 좋죠? 어떤 공룡들을 잡아보았습니다. 게이득. 좋아요. 대부분 다 이거 하더구만. 요즘에 컨텐츠 다들 해가지고. 난 진짜 듀랑고 영상이 30개, 40개가 넘어요. 그래서 했던 컨텐츠를 또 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그쵸? 예. 그래가지고 아, 진짜 망했다 컨텐츠. 어쨌든. 이렇게 가자. 아, 노래라도 불러야 되나? 아, 뭔데 자꾸 컨텐츠 망했는데 자꾸. 야, 너 그러지 마. No no. 오케이, 야, 됐어. 이제 십자. 야, 뭐야 뭐야. 미궁으로 빠졌습니다. 뭐야, 갑자기 뭐야.
와, 진짜 또 와이파이 끊겼네. 우리 집 개. 와, 또 와이파이 끊겼네. 와, 띠바 데이터 요금 나간다. 우리 집은 진짜 와이파이가 진짜 조선시대 와이파이예요. 조선시대도 와이파이가 있었다면 우리 집이에요. 지금 조선시대 와이파이가 저희 집입니다. 와, 이거 진짜 아니다. 와, 와이파이가 계속 끊겨요. 요즘 들어서 더 심해졌어. 원래 안 끊겼다가. 와, 이제 게임도 못해 이렇게? 야, 지리고 오지고요. 가자, 다시 한번 가자. 자, 나 원래 저거 빨간 거 들어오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아, 렉 진짜 걸린다. 아, 오늘 패치돼서 그런가? 아, 렉 존나 걸려요. 자, 얘 임무 맞아. 아이씨, 일단 임무 말고 일단 공룡부터 사야 돼. 3단턴 조연물 스밀로돈이요. 없어! 말이 돼? 아니, 뭐 스밀로돈을 안 잡아, 이 새끼들. 아이, 야, 53 이거 사보자. 아이, 쓰레기다. 센트럴하우스. 센트 쓰레기야. 내가 써봤어요. 53. 아, 52짜리 없어? 다 53이야, 얘들아. 여러분, 듀랑고를 보고 계신 여러분 있죠? 52짜리도 좀 팔아주세요, 예? 아, 왜 누가 사, 누가 사 그러는데 내가 사요, 예? 제가 삽니다. 제가 잡다구리 아이템 다 사니까 제발 부탁드립니다. 야, 근데 나 이 와중에 내일 할 컨텐츠 떠오르는 거 아십니까? 내일 기대해주세요. 오, 있다. 아, 또 흰패야? 야, 나 이 메갈로스는 좀 지겹다, 이제. 랩터 가자. 근데 나 내일 컨텐츠 떠올랐어요. 내일은 자신감 있게 하겠습니다. 내일 컨텐츠 떠올랐다. 오케이. 예고는 안 해드립니다. 바로 떠올랐어요. 근데 오늘 한 10분 정도 찍은 게 있어가지고. 그렇지. 어쩔 수 없어. 시작하면 있어. 와, 이거 일단 포획동물 사기 컨텐츠라고 올려야겠다. 아, 진짜 뭐 파는 게 없어. 내가 53? 예, 일단 사보자. 사보자. 돈은 많아. 돈은 많아. 자, 가방 가자. 스밀로돈. 와우. Unbelievable. 기다리기? 아, 레벨이 높대. 야, 53을 찍어야겠네. 아, 조졌네. 야, 이거 봐요. 와, 가다.
나 소리 지르고 있는데? 나 방금 소리 질렀어. 나 지금 할 거 없어서 소리 지름. 나 지금 소리 질렀어. 나 지금 소리 들렸어요. 잠깐만. 어, 새끼! 아, 간만. 개새끼, 이거 뒤졌다. 센트로사우루스, 어? 너 새끼마. 어? 가자. 가자. 아, 나 굴러주는 센스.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컨트롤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렇지. 피해주는, 야, 나 컨트롤 많이 눌렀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방송으로 확인해라, 새끼야. 왜 소리 질러? 어? 방송으로 확인해, 새끼마. 어? 누구한테? 어? 응, 어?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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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러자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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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수집 샤샤샤샤샤 체체체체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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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체체체체체. 어, 살았다. 야, 센트로사우루스 존나 좋은데? 야, 사야겠다. 센트로사우루스. 오케이. 조련물. 오늘 컨텐츠는 뭐냐면, 에? 조련물. 새로운 조련물을 사는 컨텐츠입니다. 스밀로돈류. 끝까지 없네. 트리케라유, 센트로사우루스 52짜리 있지 않았나? 아, 분명 52짜리 있었어. 52짜리 있었는데 51짜리, 51짜리, 51짜리 다 53이야. 와, 지렸다. 와. 아, 53 찍어야겠다. 아, 내일 찍는다, 53. 아, 이제 3일 쉬니까. 아, 메갈로는 지겨워, 이제. 아, 53. 다 53이야. 52, 52 없어? 아, 에코서버 사람들 진짜 다 어디 도망갔나, 진짜. 와, shit the fucking man. 또 멈췄어, 또 멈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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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딴, 딴, 딴. 이 새끼 잔다. 자는 새끼들 깨워줘. 깨워줘야 돼요. 일어나, 이 새끼야. 하면서 튀어. 튀어줘. 튀어서 막 존나 핀다. 존나 튀어요. 존나 튀어요. 36개 주랭량. 예? 36개 주랭량입니다. 오케이. 너 자지마. 어? 누구 앞에서 잠을 자. 까불고 있어, 임마. 까불고 있어, 새끼들. 깨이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땀난다. 오케이, 오케이. 오늘 데일리 방송으로 하겠습니다. 예, 오늘 컨텐츠 데일리 방송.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늑대 새끼 한번 잡아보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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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어? 어, dire wolf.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Come on, come on, baby. Come on, come on, baby. 굴려주는 센스.
조졌다. 오, 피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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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36개 주량량 중이다. 자꾸 뭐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예. 자꾸 물어보지 마세요. 혼자 놀고 있어요. 혼자 놀고 있어요. 듀랑고 혼자 노는 센스. 듀랑고를 방송 안 키고 재밌게 즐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 중이었습니다. 오케이, 새끼 파티 맺자. 야, 파티 맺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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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맺어, 파티 맺어. 야, 파티 맺어. 프로필 보기. 파티 초대. 새끼 말 파티 초대했다 때 개기야, 개새끼야, 개새끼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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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케이. 야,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야, 컨텐츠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야, 파티, 파티. 혼자 미친 척하고 듀랑고 게임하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레벨 너 몇이니? 이 새끼 뭐야? 프로필 보기. 이 새끼 58이에요. 오케이. 자, 가자. 따라와. Come on. 따라와. 야, 따라와. 야, 따라와, 임마. 아이, 새끼. 야, 이 새끼 잡자. 야, 같이 잡자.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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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같이 잡아. 야, 같이 잡아야지. 뭐해, 뭐해. 야, 뭐해, 뭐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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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자꾸 뭐하냐고 물어보지 말라고, 지금. 야, 야, 야. 야, 잡아. 야, 뭐하냐고. 아, 도와줘. 야, 도와줘. 야, 도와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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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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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야, 도와줘, 도와줘. 아, 뭐해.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야, 도와줘, 새끼. 그렇지. 그렇지. 야, 도와줘, 도와줘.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도와줘, 도와줘. 제발 도와줘. 파, 두, 어제! 오케이, 첨, 그렇지! 아요. 야, 뭐하냐? 야, 야, 야. 아, 뭐해? 아씨. 새끼, 뭐, 땡게! 응. 뭐하는 거니? 디바로마. 뿅. 뿅. 좋아. 보자. 자, 딴 놈 잡으러 가자. Come on, come on, come on. 가자, 가자. Come on, come on. 칼. 야, 야, 끌고 올게. 야, 가자. 이 새끼야, 이 새끼. 야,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굴려주고.
음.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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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맛없어요! 살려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방송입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기차형님! 살려주세요! 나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도, 오가! 나이다! 나이다! 나도! 가자. 야, 살자마자 뒤지는 거 아니야? 아, 살려줘, 살려줘, 제발! 살려주세요! 캠프로, 캠프로. 아, 여기 존나 무서워. 여기 존나 무섭다, 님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방송, 오늘 방송 요약. 두둔. 포획 동물을 찾다가 컨텐츠가 없어가지고 진석이는 이리저리 돌아다니다가 이 섬에 왔는데 아네모이 오리고니아 섬에서 좋은 파티 동료를 만나서 사냥을 하다가 늑대한테 포위당해가지고 찢었다가 파티원이 구해주는데 여기까지가 방송 요약본이었습니다. 예, 방송 요약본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내일은 확실히 컨텐츠 생각났어요. 내일 확실히 컨텐츠 생각났으니까 돈, 구독, 레모컨. 내일 컨텐츠 확실히 생각났어요. 진짜입니다, 여러분. 진짜예요. 예. 내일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진짜 내일 컨텐츠 있습니다.